얼마 전에 대학 동기 또 신학대학원 공부한 같이 목회하고 있는 친구가 뇌경색으로 쓰러졌다 그럽니다. 소식을 들어보니까 몸 반을 쓰기가 어려워지고 말도 어눌해지고 그렇게 힘들어지게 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혈관 몇 개가 막혔는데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흐름입니다. 막혀 있으면 안 되죠. 피가 몸에서 흘러야 되는데 만약에 피가 흐르는 게 멈춰졌다면 몸이 죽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멈추면 우리의 영혼이 망가지기 시작하지요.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풍성하게 흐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잘 조절이 되는데 제가 10년 전까지만 해도 통풍으로 제가 많이 고통당했습니다. 이 통풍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음식을 먹으면 요산이라고 하는 게 생기는데 그 요산을 다 배출하는 기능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통풍을 앓게 되면 그 요산은 배출하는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몸에 요산이 계속 쌓여지게 돼요. 이게 배출이 돼야 되는데 그 너무 많아진 요산이 결국 쌓여서 침착이 됩니다. 그래서 침착이 돼서 특별히 관절 부분에 발목이라든지 그다음 발꿈치라든지 또 복숭아뼈 또 발 앞에 이런 부분 또 손가락 이런 데 침착이 되면 이 결정체가 가시같이 생겼기 때문에 바늘끝같이 생겨가지고 상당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병을 통풍이라 그러죠. 통풍. 바람만 불어도 아픈 그런 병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배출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깨끗하게 없어지죠. 그래서 이게 조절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배출하는데 그 흐름이 막히게 되면 큰 고통을 받게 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흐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시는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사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막히기 시작하면 삶이 곤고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은혜를 받는 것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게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인데 이 말씀을 잘 듣는 게 중요한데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에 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도 어렵고 어떤 때는 말씀에 집중하기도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 묵상할 시간도 여의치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사정을 다 아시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전달하는 목회자를 만들어 주셨죠. 목회자가 하나님 어떻게 말씀을 좀 쉽게 전할까? 그래서 예화를 하기도 하고 하나님 말씀을 좀 어떻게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설명하기도 하고 풀어주기도 하고 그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은혜의 통로 역할을 하는 거죠. 이 통로가 막히면 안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 말씀을 보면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목자를 치는데 양의 떼가 흩어진다. 그러니까 목회자를 치면 교인들이 흩어진다 이런 말씀이죠. 그 말씀은 뭔가 하니 사탄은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는 통로를 손상하게 합니다. 또 그 말씀의 통로를 막히게 합니다. 그럼 말씀이 흐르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유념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요거 유념하지 않으면 믿음 생활이 참 힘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걸 우리가 알면서도 그런 가운데 교인들 가운데 목회자와의 관계가 깨져가지고 상처를 입었든지 상처를 받았든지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온 통로가 손상될 때 있습니다. 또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목회자들 가운데도 교인들에게 상처를 받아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상호 우리는 주고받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까이 있다 보면 관계가 깨어질 때 있고 어려울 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참 주의해야 돼요. 여러분, 가까울수록 주의해야 될 게 뭐냐? 가까우니까 어떤 때는 쉽게 생각하고 편하게 생각해서 말을 심하게 할 때 있어요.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참 귀한 분이고 가까울수록 우리가 존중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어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저기 사랑의 교회 수양관 가서 기도하는데 점심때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그 식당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앞뒤에 있는 사람이 제일 귀한 사람이라. 줄 서 있는데 앞에 있는 사람, 뒤에 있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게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우리가 잘못하면 툭 던진 말이 상처가 될 때 있어요. 난 상처 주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유념해야 되는데 사람과의 관계도 이거 유념해야 되죠. 가까운 사람, 사랑하는 사람 가운데도 가족에게도 이거 유념해야 해요. 그러면 좋은 관계가 계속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목회자의 관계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는 통로이기 때문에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탄은 그걸 잘 알기 때문에 그 상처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하거나 또는 관계를 멀리하게 하거나 그것 때문에 소원하게 하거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는 관계를 막게 하는 거죠. 문제는 이 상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 들어오지 못한다. 이게 얼마나 큰 어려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는 통로가 막히면 안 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도 말씀의 통로를 막는 일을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실컷 은혜 받고 있는데, 야, 오늘 말씀 봐라. 아, 그러면 말씀 듣고 은혜 받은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혹시 내가 하는 말이 잘못돼서 은혜 받는 사람의 축복의 통로를 막는 일이 돼서는 안 돼요. 그건 나도 죽는 일이지만 듣는 사람도 죽게 하는 일이에요. 여러 해 전에 아프리카의 오지의 마을에서 사람들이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 일이 생겼습니다. 구토 증상, 두통 증상이 심하고, 그래서 어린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많은 사람 죽었습니다. 당국에서 도대체 왜 죽는가 조사를 나갔더니 물 때문입니다. 마시는 식수 때문에. 그 마을이 마신 식수는 어디냐면 식수원이 있는데 그 식수원이 오염된 거예요. 그래서 그 식수원의 상류를 따라갔습니다. 상류를 따라갔는데 특별히 오염 원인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수중 장비를 갖추고 조사원들이 들어가서 파악을 해봤는데 물이 나오는 그 수원구 입구에 돼지들이 죽어 있는 거예요. 거기 끼어가지고 그 수질을 다 오염시킨 겁니다. 그 썩는 물을 먹으니까 구토 증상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죽게 됐어요. 그래서 그 막혀있는 돼지들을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물줄기가 깨끗하게 됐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5절에 말씀하죠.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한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잘 사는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사탄의 어떤 시험과 유혹도 능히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넘쳐 여러분의 삶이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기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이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1절에 말씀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죄의 길을 피하는 거, 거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 복 있는 사람은 1절로만이 아닙니다. 1절처럼 그냥 악인들의, 죄인들의, 오만한 자들이 앉지 않은 것, 그 정도가 아니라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2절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읽는 거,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그게 의무가 아니라 즐거움과 기쁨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걸 즐거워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간절함으로 사모하고 계시는지요? 하나님 말씀 별로 간절하지 않은지요? 영적인 갈망은 생명의 신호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느냐, 이 영적 상태가 거기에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진리를 찾기 위해서 오랫동안 찾고 있던 구도자 젊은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진리를 찾을까 하다가 수도원의 수도자를 만났습니다. 묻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해야 참 진리를 찾을 수 있습니까? 그 말을 듣고 있던 수도자가 이 젊은이를 데리고 강에 갑니다. 깊은 곳 들어갑니다. 그리고 갑자기 뒤에서 이 젊은이를 물속에 푹 넣는 거예요. 머리를 물속에 집어넣습니다. 깜짝 놀라가지고 허우적거리는데 이 수도자는 계속 머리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꼼짝 못하는 거예요. 숨이 막혀서 푹푹거리죠. 숨 넘어가게 생겼을 때 그때 이 수도자가 구도자의 얼굴을 놔줍니다. 놀래서 쳐다보고 있는데 수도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물속에 얼굴이 박혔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가, 뭐가 급하던가 물어봤더니 당연히 얘기하죠. 아, 숨 막혀 죽겠는데 숨 쉬고 싶죠. 그러자 수도자가 얘기했습니다. 그거요. 그런 마음을 갖고 진리를 찾아야 돼요. 갈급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찾지 않으면 진리를 찾을 수 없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하죠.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한 마음. 사슴이 시냇물 찾아요. 갈급한 거예요. 여러분, 시냇물 찾다가 맹수를 만날 수도 있어요. 어려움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물을 마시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사슴이 시냇물 찾는 것처럼 그렇게 진리를 찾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우리의 생명을 찾는 길이고 복 있는 인생이 되는 길이라는 거예요. 1930년대 우리나라 부흥사 가운데 이용도 목사님이라는 분 계세요.
이분 우리 교단에서는 많이 알지 못하지만 감리교 출신 부흥사인데 우리나라 3대 부흥사 가운데 한 사람인데 이분이 오랫동안 목회하지 않았어요. 33살에 예수님처럼 33살에 세상 떠났습니다. 그런데 젊은 시절 부흥회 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은혜 끼쳤는지 몰라요. 이분의 일화 가운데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평안남도 안주라는 곳이 있어요. 안주, 평안남도 안주. 저희 장인어른 고향이기도 한데 이 안주에서 부흥회를 했어요. 제 장인어른 말씀 옛날 들으면 이 안주에 예수 믿는 사람 많았대요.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고 이제 부흥회 옛날엔 일주일도 하고 이주일도 했는데 아마 한 일주일 정도 한 것 같아요. 은혜 많이 받고 이제 그 다음 또 부흥회 약속이 돼 있어서 운산 북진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제 부흥회를 또 떠났습니다. 이 목사님 떠났는데 그 거리가 230리예요. 오늘 얘기하면 100km 정도 되는 거죠. 버스를 타고, 그날 버스 많지 않지만 약한 버스를 타고 옮겨갔습니다. 그리고 부흥회를 하는데 안주에서 교회에서 은혜 받던 많은 분들이 한 주일 가지고는 성에 안 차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 따라갈까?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버스가 없어요. 뭐 자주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가서 부흥회에 참여해서 은혜 받을까 하다가 교인들 한 20명이 마음을 모아가지고 걸어갑시다. 걸어갔어요. 몇 날을 걸어가서 100km예요. 100km 몇 날 걸어가서 집회 참석해서 은혜 받았대. 그러면 왜 그 먼 길을 갔을까요? 그 먼 길 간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갔단 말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핸드폰만 열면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어요. 미국에 있어도 아프리카에 있어도 어디 있는 목사님의 말씀도 들을 수 있어요. 우리가 성경만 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함이 없다면 우리의 영혼이 병들어가는 것이고, 말씀에 대한 갈망이 회복돼야 우리의 생명이 든든하게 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열매 맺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여러분, 오늘 교회의 많은 문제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 뭐 많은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사라지고 있어요. 우리 교회는 여러 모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모임에 속해 있는지요? 성경반에 혹은 제자 사역훈련에, 새가족 성경 공부에, 전도대, 또 중보기도대, 남녀 선교회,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부서가 있습니다.
그 속해 있는 부서에 월례를 하게 될 때 남녀 선교회를 하더라도 우리가 모이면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눕니다. 설교자는 없기 때문에 성경을 읽고 시작을 하죠. 이게 번거로우니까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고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 찬송도 약하고 그리고 말씀 뭐 다 듣고 왔는데 성경 읽는 것도 그만두고 그저 안 할 수 없으니 기도만 하고 합시다. 예, 간편하고 좋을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 모임은 항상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나눕니다. 왜? 우린 믿음의 공동체고 예배 공동체. 그리고 우리 교회 헌법에 모든 교회 안에 있는 모임은 예배로 시작하게 되어 있어요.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성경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남녀 선교회를 하든 어떤 모임을 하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주의 말씀을 나누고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로새 3장 16절에 말씀하죠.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래요. 적당히 필요한 만큼만이 아니라 풍성히 차고 넘치도록 하라고 주님 말씀합니다. 자, 그래야 복 있는 인생이 되는데 왜 우리가 즐거워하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간절히 사모할 때 어떤 때 사모하는가 하면 음식을 간절히 먹고 싶을 때, 좀 몇 개 굶은 사람들은 먹고 싶은 마음이 크죠. 근데 배부른 사람은 간절함이 없어요. 내가 올 때 뭐 음료를 먹었는데 뭘 먹었는데 별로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서울대 가정의학과에 유태우 교수란 분이 계십니다. 제가 먼저 섬기던 교회 섬기시는 분인데 그분 통해서 책을 두 권 선물 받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내 몸 개혁 6개월 프로젝트예요. 내 몸 개혁 6개월 프로젝트. 또 하나는 누구나 10kg 뺄 수 있다. 이 두 권 책 받았어요. 왜 나한테 줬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내 몸 개혁 6개월 프로젝트 그 책을 보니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의 몸에는요, 이미 에너지가 6개월분이 축적돼 있대요. 그러니까 잉여 에너지가 6개월분이 우리의 몸에 있답니다. 그러니까 안 먹어도 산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6개월 동안 안 먹으면 죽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에너지가 축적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먹는가 하면 그냥 먹는다는 거예요. 배가 딱히 고프지 않은데 아침 먹고 점심, 점심 먹고 저녁, 아니면 두 끼 정도 또 먹는다는 거예요. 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건강이 별로 안 좋대요. 그래서 내 몸 개혁 프로젝트 6개월은 6개월 동안 배고플 때 먹어라. 굳이 배고프지 않는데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배고프지 않은데 먹고 또 간식까지 하고 그러잖아요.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때가 돼서 먹는데요. 그래서 배고픔을 느껴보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배고픔을 잊어버릴 지경이 됐대요. 예, 그것도 문제. 그런데 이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먹지 않았는데도 배고픈 줄 몰라요. 배고프지 않은데 먹는 것도 문제인데요. 더 큰 문제는 뭐냐? 이 사람이 먹질 않았어요. 몇 달 동안 먹지 않았는데도 배고픈 걸 느끼질 못해요. 야, 요거 대단한 문제입니다. 생각만 해도 문제예요. 근데 저는 예전에 젊은 시절에 제 가까운 친척분의 그런 걸 들었어요. 저보다 몇 년 형인데 사촌이에요. 사촌 형인데 이 형이 몸이 점점 말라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마를까 생각했는데, 형 왜 이렇게 요새 말라 그랬더니, 야, 먹고 싶지가 않다는. 먹고 싶지가 않대요. 그래서 자기 며칠을 안 먹어도 먹고 싶지가 않대요. 아, 그러면 어떡하냐, 죽는다 그랬더니, 그래서 죽지 않으려고 먹는데요. 그래서 한 공기 밥을 풀면 먹긴 또 다 먹는데요. 근데 먹고 싶은 마음이 들지를 않는데요. 그 얘기하더라고요. 야, 이러다 내가 60 넘기겠냐고 그래요. 일단 오랜만에 봤는데 아직도 살아계시니 다행인데, 아, 그때 생각했어요. 야, 먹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다. 이게 참 문제죠. 먹고 싶다는 게 이게 참 그것도 축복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저도 들어봤는데 남편들이 밖에 나가서 밥을 먹고 오면 그렇게 좋다 그러죠. 그래서 한 끼도 먹고 오지 않으면 이렇게 얘기한대요. 영식님, 빵식. 집에 와서 밥을 한 끼도 안 먹어. 영식님. 한 끼 먹고 들어오시면, 아니 집에 와서 한 끼만 먹으면 뭐라 그래요? 일식시. 한 끼 먹으면 일식시. 그 집에서 두 끼 먹으면 두식군. 점점 수상해요. 집에 와서 세 끼 다 먹으면 뭐라 그래요? 삼식 니은. 그렇다 그래요. 그런데 거기다가 종종 간식도 달라 그래요. 세 끼에다 간식까지. 그럼 뭐라 그래요? 종갓나? 종갓나? 이걸. 여러분, 그게 사실은 아니겠죠. 그냥 하는 말이겠지만, 야, 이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먹는다는 게 얼마나 축복이에요. 먹고 싶지 않다. 먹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 먹으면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도 별로 간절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없어도 별로 기대도 없어요.
이거는 큰 문제. 몸이 죽는 것 이상의 문제, 영혼에 관련된 문제. 그걸 알고 아모스 선지자는 아모스 8장 11절에 일찍 이런 말씀했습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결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양식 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거 없으면 그래요, 힘들어요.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마음 없어요. 듣고 싶은 마음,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영적 상태가 어떤지요? 오늘 우리가 살 길은, 이 백성이 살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흘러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참 철마다 열매 맺는 삶이 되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죠. 오늘 2절의 후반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어떻게 해요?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주야로 묵상해야 된다는, 묵상. 여러분, 묵상한다는 말은 그냥 듣는다, 읽는다가 아니에요. 날마다 곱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고 내 심령 안에 가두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심령 안에 머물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정보를 날마다 듣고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지면 세상의 정보에 끌려서 우리는 세상의 잡다한 것에 마음 뺏길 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는 건 뭐예요? 이 세상에 흔들리는 것에 마음 뺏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며 그 말씀 가지고 판단하며 평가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때 여러분, 우리나라에 심층수 열광이 있을 때가, 심층수는 뭐냐면 바닷속 깊은 곳에 물이에요. 그 물 먹을 수 없잖아요. 그 물을 잘 정수해 가지고 먹는데 이게 아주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층수 열풍일 때 그 심층수가 뭐에 좋냐면 뭐 당뇨에도 좋고 혈압에도 좋고 좋은데 가만 보니까 만병통치약이에요. 야, 그거 한 병 사 먹으면 되겠어요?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그 심층수를 먹는 방법이 있는데 절대로 한두 번 갖고 안 된다. 6개월 동안 장복해야 효과가 나타난대. 그 말은 뭐냐면 그걸 깊이 내 안에 침전돼야 그게 효능이 있다는 거예요. 잠깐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묵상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낮이든 저녁이든 날마다 묵상해서 내 심령 안에 넘치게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 인생에 철 따라 열매 맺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묵상은 meditation이란 말인데, 이 meditation이란 말은 옛날 수도자들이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집중하는 걸 얘기해요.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야 그 집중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넘쳐서 그 말씀에 따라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지 않으면 허탄한 내 마음 뺏기게 됩니다. 세상의 정보에, 세상의 욕망에 끌려가 돼 있는 거죠. 어떤 강가에 피라미하고 잠자리하고 개미가 동무 삼아 놀았어요. 이 세 동무가 얘기하더래요. 피라미가 한 번은 개미하고 잠자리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야, 내가 요즘에 얼마나 수영 시력이 늘었는지 이젠 이 강가의 물이 모자랄 정도야. 이러다가 내가 수영 못하겠어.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그러니까 개미하고 잠자리가 손을 절레절레 흔들더래요. 야, 정토리 같은. 그 얘기를 듣고 개미가 얘기하더래요. 내가 요새 얼마나 땅굴을 잘 파는지 흙이 모자라 죽겠어. 얼마나 개미가 파대든지. 그러더래요. 그걸 듣고 있던 잠자리가 얘기하더라고요. 야, 내가 요새 얼마나 하늘 높이 나르는지 하늘에 내 머리가 닿겠어. 허탄한 자랑 아니에요. 쓸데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세상의 가치관에, 세상의 욕망에 꽉 잡혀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안에 흐를 수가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넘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3절에 말씀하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은 결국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뿌리 내리는가, 어디에 집중하는가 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는 사계절 내내 영롱하죠. 여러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보다 강수량이 10분의 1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저 밖에 나가면 얼마나 먼지가 날리는지, 한번 밖에 나가오면 흙먼지가 온 신발과 바지에 가득 묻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인은 호텔에 들어가면 신발 털이기가 필수적으로 있어요. 발을 턱 올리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다 털어요. 신발도 털고 바지도 털어요. 그래야 호텔에 들어가면 호텔도 깨끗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흙먼지가 많아요. 강수량이 우리나라의 10분의 1밖에 안 돼요. 가다가 이렇게 쫙 봐도 온 그냥 주변이 황토색에 먼지 날리고 푸른 것이 없어요. 우리는 고속버스 타고 가면 가다 보면 다 푸른 색깔이잖아요. 여름 되면 얼마나 푸릅니까? 거기는 노란 색깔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러지 않은 곳이 있어요. 요단강 주변의 풍광을 보면 거긴 푸릇푸릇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무들이 다 요단강에 뿌리를 두고 물을 공급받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이 날마다 푸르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둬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푸르는 인생, 열매 맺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형들에게 버림받았지만 그는 형통한 삶을 살았어요. 왜 그럴까요? 그가 환경과 여러 가지 조건이 어려움 가운데 있고 억울한 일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뒀어요. 내가 억울하게 감옥에 왔지만, 내가 억울한 형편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겠다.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겠다. 그래서 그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됐습니다. 철을 따라 열매 맺는 사람은 말라 죽어가는 나무가 아니라 날마다 주의 말씀에 뿌리를 둬서 생생하고 싱싱하게 자라가는 그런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삶의 근거가 생명수가 되시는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살아가는 삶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말씀하죠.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사람이 과실을 많이 맺는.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의 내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삶의 근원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근원도 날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고 있는지요? 아니면 영적으로 딱 막혀 영적 뇌경색에 혹시 쓰러질 위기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다시 말씀 앞에 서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복 있는 인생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의 은혜 가운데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말씀에 뿌리를 내려 철을 따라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가 아니라 주님 안에 깊이 뿌리 내린 흔들림 없는 나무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지 못하게 하는 모든 장애물들은 제거해 주시고 우리의 영적 혈류가 새롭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젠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고 하나님의 말씀 뿌리내려 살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아름다운 철 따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